거점 바로 갈까요?
여기 힘싸움 한번 하고 가죠.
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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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. 아, 정말. 갖다 보라고.
들어와요, 그냥 들어와, 들어와.
오케이.
거점 들어갈게요, 그냥.
네.
들어가요. 방벽 내려가요.
들어와요, 들어와.
저 라자예요. 방벽 치면 안 돼요.
와.
자, 거점, 거점,
저
누가 녹아?
거점, 거점.
애쉬님 좀 아픈데?
들어오세요.
애쉬, 제발.
애쉬님 좀 무리하신다. 이거 둔피한테 물릴 것 같아.
우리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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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 준비 한 대, 한 대만.
둔피 힐 밴이에요, 둔피 힐 밴.
아, 라인 바꾸겠어.
라인님 죽었어요?
예.
디바님, 디바님 터질까?
자살, 자살.
아.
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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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아, 녹아, 녹아.
네, 저 뺄게요, 그냥.
코코볼.
어, 나, 나 빼야 되는데.
저 뺐어요, 그냥.
어?
하나 모였다가요.
이렇게.
또 코코볼 어떡하죠? 그리고 맥크리 잘 써요. 맥크리 제가 뭐-
저 뽕 있어요.
그 궁 있어요.
아,
갈까요? 고고.
겐지, 겐지.
가자. 우리 애쉬님 자꾸.
피하고 가요, 일단.
가자, 가자. 아.
고고고.
아, 나 죽었.
어떻게 해야 되지?
망치 다 들어갔어요. 제발.
아, 진짜?
아.
아, 살짝 나와봐요. 뽕, 아, 뽕 줄라 그랬는데. 안 되겠다.
아니. 아, 왜 다 따로 놀아요, 지금.
뒤에 물려서 못 들어갔어요. 뒤에 물렸어.
네네네. 한 번 더 모일게요.
아.
네, 애쉬님이 계속 물려서.
빠져, 빠져, 빠져.
아, 이거. 그러면 뭐, 밑으로 갈 거예요?
아, 이렇게 죽으면 안 되는데?
아니, 빼. 그, 글로 가지 말라니까. 아니, 그 무시해, 무시. 겐지 그냥 깔짝거리는 거. 이거 오면 이런 거 잡고 이렇게.
아니, 미친, 라인.
죽겠는데? 아, 잘못 숨었어. 어떡하냐, 이거.
애쉬 뺐으면 좋겠는데, 뭔가.
그, 에.
준비, 준비.
아,
아.
이렇게 계속 잘리면 안 되는데.
이거 세팅으로 한번 해볼게요. 뒤에 맥 돌았어요.
이제, 아,
들어가도 돼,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.
가자, 가자. 살리려고 있었어요, 가자. 와, 뭐야? 준비 개피예요.
아, 맥크리. 뒤에 맥크리, 뒤에 맥크리. 뒤에 맥크리. 정면에 맥크리. 정면 맥크리.
저 일단 루시오 들고 뛸게요. 모이라님이 힐고 돌면서 해줘야 될 것 같아요.
가까이 오시겠다.
정크 개피해요.
네.
겐지님 나이스. 와, 뭐야.
맥크리, 맥크리.
그래 필.
라인 들어와, 라인 들어와.
라인 들어와.
아니,
벽 잠깐 내릴게요.
정, 정면.
왼쪽에 둠피 자리야 있고.
어, 어, 나오면 안 되는데, 애쉬 뭐야?
아, 죽겠다.
영웅은 죽지 않아요. 대가를 치를
석양 어딨어? <laughs>
아니 얘 공을 왜 이렇게 몰아쓰냐?
아, 와, 이거 어떡하냐.
나, 나만 남았어?
어떡하지?
뭐 어쩔 수
더 내줘야 될 것
다시, 다시.
없죠.
다음 판에.
네, 다음 판 해야 될 것 같아.
다시, 다시.
같아. 아, 근데.
점수 일 대 일.
네, 루시우를 할게요.
네. 아, 아쉽다.
저 굳은 의지.
음, 토르비온을 많이 했었네.
오, 사, 삼,
저분.
네, 애쉬, 어?
삼 라운드.
아, 한조? 괜찮지, 한조.
잘하면은 괜찮지.
어우.
아,
겐지 뒤로, 겐지 뒤로.
너무 어그로 끌리지 마. 살짝 빼는 것도 좋을 것 같아.
아이고, 우리 라인 갔다.
아,
우리 루시우님 비비는데?
비빌 수 있을까?
잘하고 있는데? 아이고.
어, 내 거야, 내 거, 내 거.
뭐야. 아, 나이스. 라인님, 라인님!
아,
힐 밴인데, 아.
제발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으면 안 되는.
아, 어떡해, 이거. 뭐야.
넌 강해졌다. 돌격해.
뻥이 나올 줄은 몰랐네.
다시, 다시.
모이라님까지 오시면 가요.
죽었는데 정크가.
에? 뭐야. 아, 그렇네.
지금 가도 될 것 같은데 힐 다 딸.
그러니까, 일단 가도 될 것 같아. 아, 죽겠는데?
석양 이 층, 석양 이 층.
살리려고 궁 썼어요, 그냥.
메르시 나왔다, 저쪽.
넌 내가 지킨다.
아, 겐지 진짜 잘한다 쟤.
어, 화염강타 되게 잘 챙겨.
아, 딸 뻔.
왼쪽으로 와요.
어. 겐지 반핀데.
내가 계속 치유해.
아.
와, 라인 궁 있어요.
왼쪽, 왼쪽에, 왼쪽에,
조심하세요.
나이스.
왼쪽에 맥크리, 왼쪽에 맥크리.
아이고, 잘못 던졌네.
좆됐다.
방, 그거 들어요, 방패, 방패. 나이스.
당신의 발키리가 도착했습니다.
어. 완전 잘한다. 완전 잘한다.
나 불붙었어.
상대 라인 궁 있을 거예요.
왼쪽, 왼쪽.
저희 웬만하면 방벽 안 내릴게요.
네. 네.
어.
뒤에 둔피 있는데?
적군이 다시 교전을 시작한다.
아, 이거 어디 어디를 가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재웠어, 재웠어. 뒤에, 뒤에 둔피, 뒤에 둔피. 모이라님 힐 한번. <laughs>
제발, 제발, 제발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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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어, 뭐야, 뭐야. 라인, 우리 라인, 라인 아니야?
우리 원탱이었구나.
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.
아, 버틸 수 있어요?
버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
음. 우리 라인님부터 살려야 될 것 같은데.
얘는 나한테 맡겨.
라인님 안 죽을 수 있어.
메르시 어떻게 안 되나?
연습자?
아, 제발.
아,
아이고.
이게 뭔 냄새.
훨씬 나. 넌 내가 지킨다.
우리 루시님 비빈 나이스. 뭐야, 이긴 건가?
예.
나이스.
해볼까요?
<laughs> 이거
와, 라- 저 진짜 개 많이 살리셨네.
이게 아니네.
아.